자, 이 사주는 일단은 뭐가 많아? 금수가 많죠? 어, 금수가 많아. 금수가 많으니까 뭐가 뭐를 제압해야 돼?
금수가
금수가 목화를 제압해야 되는데 갑인이 왕하죠? 이 갑목이 떴잖아. 그 구멍이 뻥 뚫린 거야. 그러면 이 세력으로 봤을 때는 무슨 운이 좋은 거야? 금수운이 기른 거지. 길하다 이렇게 보는 거야. 두 번째는 화생토 토생금이죠? 그럼 뭐야 이거?
시시생재 생재
식신 생재격이다. 이렇게. 이거 뭐 하는 사람이야? 기업이죠? 기업이야. 기업 하는 사람.
여기는
그런데 자, 일지에 이렇게 재고가 있잖아.
네.
응? 자, 일지에 있는 재고가 열려야지 된다고 그랬어. 항상 재고는 열려야 재로 바뀌는 거야. 그렇죠? 근데 축토가 합, 합해서 열렸어, 안 열렸어?
안 열렸어요.
안 열렸어. 그럴 때는, 이때는 재고로, 재로 보는 게 아니야. 재고가 열려야 재로 보는 거고, 재고가 안 열릴 때는 그냥, 그냥 축토로만 보는 거야. 그러면 요게 식신이죠? 식신. 그래서 일지의 식신이 뭐를 생했어?
음.
월지에 있는 다른 곳에 타지죠. 일지는 주위죠. 주위에서 비위의 재를 생한 거죠. 이 재를 생했는데 이 재가 보니까 누구의 재야?
완,
재는 있는데 그 위에 누가 있어?
완, 완,
관의 재야. 관의 재라는 얘기는 누구의 재야? 기업의 재야. 내 재가 아니야. 그러니까 내가 아이디어를 통해서 어떤 조직의 기업의 재를 생해주고 그, 그 중에서 일부를 유축합으로 나한테 끌고 오는 거야. 그러니까 기업의 아이디어를 제공해주고 뭐를 받는 사람이야?
월급,
돈을, 월급을 받는 사람이야. 월급 아니면은 뭐 내가 지식 제공하는 만큼 어떤 대가를 받는 거야. 그렇죠? 어, 그렇게 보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저 그렇게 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상이 있어. 대상 여기.
대상이 보면 계유 경재야. 그렇죠? 이건 관통재, 재통관 대상이야. 그렇죠? 어. 재통관이나 관통재 대상이죠? 재통관, 관통재 대상은 뭐 하는 사람이라고 써 이거 다. 재를 관리하는 사람이야. 어? 어, 재를 관리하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기업의 재를 관리해주는 사람이야. 어, 어떤 그 기업의 재를 관리해주고 그로부터 재를 관리해주고 거기로부터 뭐를 받는 거야? 돈을 내가 받는 그런 역할을 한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서는 저 뭐냐면 여기 원국에는 뭐가 없, 천이 없죠? 원국에 천이 없어. 원국에 천이 없는데 임오년이 왔어요. 임오년. 임오년이라는 것은 뭐야 이거? 세운이죠? 자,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원국에 천이 없는데 세운에서 천이 왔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. 그렇죠?
예.
어. 자, 세운에서 오 년이 오니까 무슨 일이 발생했어? 축오 천이 발생했다 이 말이야.
천,
그러면 천을 받은 곳이 어디야?
처분.
일지잖아. 일지. 일지니까 이제 처궁이죠? 그래서 세운에서 처궁을 천하니까 세운은 좀 약한 거라고 그랬잖아. 그렇죠? 그러니까 세운은 또 언제? 일 년간. 그렇죠? 그래서 여기에는 그 부부관계에 문제는 없는데 오 년이 와서 축오천을 때리니까.